정리를 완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왔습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다음 편이었고요. 네. 아직도 기다리고 있고요. 배고프고요.
춤춰보세요, 이 노래로.
민망합니다.
그게 뭐예요?
이건 제 학원 카드인데요. 이게 검정색 카드가 제일 좋은 거거든요. 오래 단 친구도 검정색 카드가 4개나 있어요.
에.
그게 10만 원인데 우리는 지금 네?
선생님, 이거 보셨어요?
네? 뭐요?
봐보세요. 셀리, 셀리. 셀리, 한글로 셀리, 셀리 국어, 셀리의 모습, 셀리. 우리 셀리, 셀리가 어디가 있을까요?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지금 없네요. 구독자를 좀 많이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 구독자 18명. 18명. 제발요. 진짜 이거 하면 소원이 없겠어요. 구독자 100명 달성하면은 제가
뭐요? 제가 뭐요?
아주 신나게 다음에 노래 신나게 진짜 신나게 놀아볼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8분 남았어요. <coughs>
네. 엘리베이터래. 에스컬레이터래. <laughs> <laughs> 아, 배고파. 아, 근데 진짜 배고파요. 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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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위에서 뽀삐 뽀삐 뽀삐. 아, 그래서 아빠님, 우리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5분 남았어요, 5분.
5분이요? 5분이 남았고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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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나 이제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요. 숭구리당당을 추고 있으시는 아빠님. 자, 우리 아빠님. 제가
오늘 컨셉이 왜 다 핑크 핑크 핑크죠?
이것도 핑크.
옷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오래돼서
네. 어떻게 지금 입고 계시는지, 또 안에 것도 핑크예요. 오늘 컨셉이 좀 어때요? 왜 옷을 또 왜 벗으시죠?
제일 핑크 핑크한 사람이
오늘 무슨 컨셉이에요?
오늘 핑크 rabbit 컨셉이고요.
아, rabbit.
어제도 네.
Rabbit이었어요? 아, 저는 쥐인 줄 알았는데.
말해요. 어제도 입고 왔거든요.
신발이 이쁜데 신발은 뭐예요?
저희 아빠가 사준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